룸투어 랜선 집들이 영상들을 보면 항상 잘 꾸며지고 완벽해 보이는 집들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매번 잘 꾸며진 집들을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현실적인 자취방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 자취방의 컨셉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바닥에 물건을 두지 않는다. 둘째, 공간을 극강 활용하자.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방을 꾸몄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만나는 첫 공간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첫 공간이다 보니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하려고 해요. 그래서 현관에는 최대한 짐을 두지 않는 편입니다. 사실 여기에 뭔가를 둬서 수납 공간을 늘리고 싶은데 마땅한 제품을 찾지 못해 아직 제가 풀지 못한 숙제입니다. 음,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수납 바구니인데요. 매일 외출 후 깜빡한 물건을 가지러 집에 들어오는 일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꼭 필요한 차키, 안경, 그리고 영양제 등을 넣어뒀어요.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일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깜빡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석으로 된 수납 바구니 하나 꼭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제가 주방에서 지키는 철칙은 물건을 올려두지 않는다예요. 싱크대 위나 조리대 위에 물건이 없으면 청소하기도 편하고 공간이 넓어 보이더라고요. 식기도 최소한으로 갖추고 있어서 컵은 두 개뿐이고 접시는 거의 쓰지 않고 대부분 이 후라이팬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거의 굽기, 찌기, 끓이기 다 하고 있는 만능 후라이팬이에요.
주방에서 한 가지 실패한 건 이 커피 머신이에요. 처음 자취를 시작하면서 주말 아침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laughs> 가져가는 모습을 그리고 구매했지만 주말 아침은 침대에서 벗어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한 번에 모든 걸 사기보다 자취를 해보면서 나한테 맞는 제품을 사야 한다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다음은 미니 침실이에요. 사실 공간을 분리하는 게 애매하지만 침대 근처는 최대한 깔끔함을 유지했어요. 특히 여기서 제가 신경 쓴 공간이 있는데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작은 수납장 하나가 많은 편리함을 가져와요. 이 안에 잡동사니 같은 걸 모두 넣어서 보관하면 아주 편한데 이 앞에 문 여는 공간도 따로 확보할 필요가 없어서 좁은 원룸에서는 이런 여닫이보다는 미닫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거실 겸 휴식 공간입니다. 요즘은 사무실과 집을 구분해서 집을 최대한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파에 좌식 리프트 테이블을 두었는데요. 이 테이블이 높으면 방이 좀 좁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낮은 테이블을 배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식탁이 없다고 놀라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이게 접이식 식탁이에요.
이렇게 정리해보면 제 방은 미니멀리즘 플러스 실용성을 중심으로 꾸며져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필요한 물건을 사지 않고 대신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만 들여놓는 것이 저만의 규칙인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커피 머신과 같이 실패했던 경험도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어떤 게 진짜 필요한가를 알게 되었어요. 결국 불필요한 건 줄이고 생활의 질을 올려주는 것에만 집중하게 됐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